대구의 굵직한 3대 현안으로 통합신공항과 신청사, 취수원 문제가 있는데요. 통합신공항과 신청사는 현재 순조롭게 절차를 밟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취수원 문제인데 권영진 대구시장이 오는 5일 환경부가 낙동강 유역 물 문제 해결을 위한 연구 용역 중간 결과 발표를 할 예정인 가운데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우리 대구는 1991년 페놀 사고 이후 오랜 시간 동안 먹는 물 문제를 겪어왔습니다. 물은 시민의 건강과 생명과 직결되는 것으로 안전한 취수원 확보는 반드시 해결해야 할 절체절명의 과제입니다. 그러나 지역 간 소통과 공감 부족으로 인해 오랜 시간 동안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이에 저는 민선 7기를 시작하면서 대구 물문제 해결을 위해 상호 이해와 배려, 과학적 검증, 합당한 보상의 3대 원칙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 3대 원칙을 바탕으로 2018년 10월 국무총리 주재 관련 자치단체장 회동에서 정부가 주관하는 연구용역 추진에 합의함으로써 과학적 검증과 지역사회의 합의를 바탕으로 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정부는 지난해 3월 말 낙동강 유역 통합 물관리 방안 마련 등 두 건의 연구 용역에 착수하였고, 이후 중앙정부와 관련 자치단체는 근본 용역 결과에 대해 최대한 존중하고 지속적으로 협력하기로 한 바 있습니다. 현재 연구 용역은 기본적인 수량, 수질, 물수지 분석 등을 완료하고 환경부와 관련 자치단체가 합리적인 낙동강 물 배분 방안을 긴밀히 협의해 복수의 대안을 마련하였고 8월 5일 용역 중간보고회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근본 용역은 특정 지역에서 전량을 취수하는 기존 대안과 달리 모든 자치단체가 고루 편익을 누릴 수 있고 지역 간 갈등을 극복하는 유역 상생의 물관리 방안 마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용역 결과에 따라 우리 시도 낙동강의 합리적 물 배분을 위해 취수원 공동활용 지역에서 확보 가능한 수량을 취수하고 부족한 필요 수량은 현재의 취수장에서 취수하여 보다 강화된 고도 정수 처리 공법을 통해 우리나라에서 가장 안전하고 깨끗한 수돗물을 시민들에게 공급할 계획입니다.
사랑하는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 지난 30여 년간 먹는 물 문제로 고통을 받아온 대구광역시의 시장으로서 취수원 공동활용 대상 지역 주민께 간곡한 호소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시는 취수원 공동활용 지역에 대한 상생기금을 조성하겠습니다. 조성된 기금은 상수원 보호구역 등의 규제로 애로를 겪고 있는 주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거나 생활 편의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지원하여 주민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역경제 활성화 차원에서 취수원 공동활용 지역에 필요한 국책사업 추진 및 규제 완화에도 발벗고 나서겠습니다. 정례적인 대구 경북 상생음악회 등 문화교류도 활성화하여 생활공동체로의 일체감 조성에도 그 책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취수원 공동활용 대상지역 주민께서는 대구 시민의 절박한 심정을 잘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답보 상태였던 대구 물 문제가 반드시 해결될 수 있도록 소통과 공감의 장에 함께 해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